안녕하세요. 보드리TV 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틱톡이 장난 아니게 엄청 인기가 많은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네, 제가 한번 거기에 나오는 로블록스라고 치면 네, 거기에 나오는 키위씨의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키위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틱토커가 되었는데요. 뭔진 모르겠지만 그냥 부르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오늘은 지어서 해볼게요. 저는 틱톡 뭐 이름은 별거 상관없고 이름은 제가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체리로 해볼게요. 가사도 제가 혼자 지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네, 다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틱토커가 되었는데요. 많은 사랑과 관심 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